비가 추적추적 내리는 서울의 한강 다리 아래 은지의 손이 떨리고 있었다. 그녀의 손가락은 민경의 손목을 꼭 쥐고 있었지만 그 안에는 이미 모든 것이 무너져 내리는 느낌이 스며들었다. 민경아. 왜 나한테만 이런 일이 생기는 거야? 은지의 목소리가 갈라지며 나왔다. 그 순간 민경의 눈동자가 번뜩였다. 그녀는 은지의 뺨을 스치듯 만지며 속삭였다. 우리가 선택한 길이잖아. 후회 안 해. 하지만 그 말 끝에 민경의 주머니에서 울리는 핸드폰 벨소리가 모든 것을 산산조각 냈다. 화면에 뜬 메시지, 오늘 야간 근무. 동료들 다 기다려. 은지는 그 메시지를 보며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그 동료들 속에 자신을 향한 시선이 얼마나 차갑게 변했는지 그녀는 이미 너무 잘 알았다. 은지와 민경의 이야기는 그렇게 서울의 번잡한 거리에서 시작되었다. 은지는 경찰대학을 갓 졸업한 신입으로 부산에서 올라온 소녀였다. 그녀의 가족은 어업을 하며 살아가는 평범한 집안이었고 은지는 항상 강한 여자가 되고 싶어 했다. 경찰이 되는 건 할아버지의 유언 때문이었다. 은지야, 세상을 지켜주는 사람이 되라. 그 말은 은지의 가슴에 새겨진 문신처럼 따라다녔다. 서울에 도착한 첫날, 그녀는 훈련소의 엄격한 규율에 압도당했다. 새벽 5시 기상, 끝없는 러닝, 그리고 무자비한 사격 훈련. 그곳에서 은지는 민경을 만났다. 민경은 이미 2년차 경찰이었다. 키가 훤칠하고 짧은 단발머리에 날카로운 눈매가 인상적인 그녀는 훈련소의 전리격이었다. 신입들아, 여기선 눈물 흘릴 틈 없어. 서울거리는 야생이야. 민경의 말투는 거칠었지만 그 안에 숨겨진 따뜻함이 은지의 눈을 사로잡았다. 훈련 중 은지가 총을 쏘다 실수로 넘어지자 민경이 먼저 달려와 손을 내밀었다. 괜찮아. 일어나. 다음엔 나처럼 쏴. 그 손길은 단순한 도움 이상이었다. 은지는 그 순간 민경의 손등에 스치는 따스함이 가슴을 울렸다. 훈련소의 식당에서 그들은 자주 마주쳤다. 김치찌개가 나오는 저녁 식사 시간, 민경은 은지의 그릇에 고기를 덜어주며 웃었다. 부산 애는 매운 거 좋아하나 봐. 이거 먹어봐, 서울식으로. 시간이 흘러 그들은 같은 분실로 배치되었다. 강남경찰서, 번화가의 소음과 범죄의 어둠이 뒤섞인 곳. 오은지는 교통안전팀, 민경은 범죄수사팀이었다.
하지만 야간 근무가 겹치면 그들은 한강변을 따라 산책하곤 했다. 한강의 야경은 서울의 또 다른 얼굴이었다. 불빛이 물결에 반사되는 그곳에서 은지는 민경에게 자신의 이야기를 털어놓았다. 집에서 아버지가 항상 아들 낳아라 하시는데 난 그냥 나로 살고 싶어요. 민경은 고개를 끄덕이며 자신의 과거를 꺼냈다. 나도 그래. 고향 제주에서 올라올 때 엄마가 울면서 붙잡았어. 여자는 집에 있어야 해라고. 하지만 난 경찰이 되고 싶었어. 세상을 바꾸고 싶어서. 그 대화 속에 두 사람의 마음은 서서히 엮여갔다. 첫 키스는 비 오는 밤에 일어났다. 근무 후 민경의 원룸에서 은지는 우산을 두고 나와 젖은 채로 도착했다. 미안, 늦었어. 민경이 타월을 건네며 웃었다. 창밖으로 내리는 빗소리가 방 안을 채웠다. 그들은 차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누다 갑자기 조용해졌다. 민경의 시선이 은지의 입술에 머물렀다. 은지야, 그 이름 부르는 소리에 은지는 눈을 감았다. 입술이 스치자 세상이 멎는 듯 했다. 부드럽고 따뜻한 그 감촉은 은지의 인생을 바꿔놓았다. 이게 사랑인가 봐. 은지가 속삭였다. 민경은 그녀를 안으며 대답했다. 그래, 우리 거야. 그 후 그들의 관계는 은밀하게 피어났다. 출근길 지하철에서 손을 스치듯 잡고 점심시간에 작은 카페에서 속삭이듯 사랑을 확인했다. 서울의 카페 문화는 그들에게 완벽한 피난처였다. 홍대 근처의 작은 카페에서 민경은 은지에게 제주 흑돼지 구이를 사 먹이며 웃었다. 언젠가 같이 제주 가자. 바다 보며 산책할게. 은지는 그 약속에 기대며 매일의 고된 근무를 견뎌냈다. 하지만 그 행복은 오래가지 않았다. 동료들의 눈초리가 변하기 시작한 건 우연한 실수 때문이었다. 한 번은 야간 순찰 중 은지가 민경의 차에 타고 가다 창밖을 보며 웃었다. 오빠들, 오늘도 수고했어. 뒷좌석의 남자 동료가 장난스럽게 물었다. 민경이 운전대를 잡은 손을 은지의 무릎에 살짝 올리자 그 동료의 눈이 커졌다. 이야, 민경아. 너 그 손 어디다 올려. 웃음으로 시작된 말장난이었지만 그날 이후 분위기가 미묘하게 변했다. 소문은 바람처럼 퍼졌다. 민경이랑 은지가 이상해 보이던데? 레즈비언인가? 그 말은 경찰서의 복도에 스멀스멀 기어들었다.
은지는 처음엔 무시하려 했다. 하지만 점심시간에 자리가 비고 커피를 따라주지 않는 동료들의 태도가 그녀를 아프게 했다. 민경은 더 강경했다. 그딴 소문 신경 쓰지 마. 우리는 우리 일이나 해. 하지만 그녀의 눈빛에는 불안이 스쳤다. 한국 사회의 보수적인 시선, 특히 경찰이라는 직업 안에서 동성애는 여전히 금기였다. 가족에게도 말하지 못한 채 그들은 서로를 지탱하며 버텼다. 한강변에서 민경은 은지의 어깨에 머리를 기대며 말했다. 은지야, 우리가 틀린 건 아니야. 이 사랑은 진짜야. 은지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가슴속에 스며드는 외로움은 점점 커져갔다. 그리고 그날 모든 것이 폭발했다. 경찰서의 회의실에서 팀장 앞에 모인 동료들 사이 은지가 자료를 정리하다 민경과 눈이 마주쳤다. 순간적인 미소. 하지만 그 미소가 누군가의 눈에 띄었다. 얘야, 너희들 뭐야? 왜 그렇게 쳐다봐? 한 동료의 목소리가 날카로웠다. 회의실이 조용해지자 팀장이 한마디 했다. 민경, 은지. 나중에 내 방으로 와. 그 명령어에 은지의 다리가 후들거렸다. 민경은 이를 악물며 일어났다. 그날 밤 그들은 한강 다리 아래에서 울었다. 민경아, 나 무서워. 은지의 눈물이 민경의 어깨를 적셨다. 민경은 그녀를 꼭 안으며 다짐했다. 내가 지킬게. 무슨 일이 있어도. 회의실 문이 닫히는 소리가 은지의 가슴을 후벼 팠다. 팀장의 책상 앞에 앉은 두 사람, 공기 중에 무거운 침묵이 내려앉았다. 민경, 은지. 소문이 돌고 있어? 너희들. 관계가 이상하다는 거. 팀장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그 안에 숨겨진 경멸이 은지의 피부를 에었다. 민경이 먼저 입을 열었다. 그건 오해야. 우리는 그냥 친한 동료예요. 하지만 팀장의 눈은 차갑게 빛났다. 친한 동료. 경찰서에서 그런 소문이 돌면 팀 전체의 사기가 떨어져. 한국 경찰은 전통적인 가치관을 지켜야 해. 너희들 때문에 다른 애들이 불편해하잖아. 은지는 고개를 들지 못했다. 전통적인 가치관이라는 말은 그녀의 가족이 항상 강조하던 말이었다. 부산의 작은 마을에서 아버지는 여자는 남자를 따라야 한다고 가르쳤다. 그날 이후 고립은 시작되었다. 출근할 때 복도에서 동료들이 피하고 점심시간에 테이블이 텅 비었다. 심지어 순찰 차량 배정에서도 은지와 민경은 항상 따로 떨어졌다.
야, 레즈 커플은 같이 타지 마. 불편해. 한 선배의 농담이 웃음으로 터져나왔다. 은지는 화장실 거울 앞에서 눈물을 삼켰다. 왜 우리한테만? 민경은 그런 은지를 보며 분노를 삼켰다. 그녀는 제주 출신으로 섬의 좁은 공동체에서 자랐다. 소문 한 번에 가족이 무너지는 걸 봐온 그녀였다. 은지야, 참아. 이겨낼 수 있어. 하지만 민경의 목소리에도 균열이 생기고 있었다. 집으로 돌아온 밤, 민경의 원룸은 그들의 유일한 안식처였다. 서울의 원룸 생활은 좁고 습했지만 그 안에서 그들은 자유로웠다. 민경이 끓인 라면에 계란을 풀어 먹으며 은지는 웃었다. 민경아, 너 요리 솜씨가 제주 할머니 같아. 민경은 은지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대답했다. 할머니가 가르쳐 주셨어. 사랑하는 사람한테는 맛있는 걸 먹여야 해라고. 그 순간 그들은 서로의 손을 잡고 누웠다. 창밖으로 보이는 서울의 네온사인이 그들의 사랑을 비추는 듯 했다. 하지만 다음 날 아침, 문 두드리는 소리가 모든 것을 깨뜨렸다. 민경의 엄마였다. 제주에서 올라온 그녀는 딸의 근황을 듣고 소문을 알게 된 모양이었다. 민경아, 이게 무슨 소리야? 내가 여자랑. 엄마의 목소리가 떨렸다. 민경은 문을 열고 엄마를 안으로 들였다. 은지는 부엌으로 피신했지만 대화는 벽 너머로 새어나왔다. 엄마, 그건 오해야. 은지는 그냥 친구야. 하지만 엄마의 울음소리가 터졌다. 제주에서 올라와서 고생하는 내가 왜 이런 짓을 해? 한국에서 여자가 여자를 사랑한다고? 가족 망신이야. 민경의 목소리가 갈라졌다. 엄마, 나도 사람인데. 왜 나한테만 이런 말을 해? 엄마는 가방을 챙겨나가며 던졌다. 너, 그만둬. 경찰 그만두고 제주로 내려와. 문이 쾅 닫히자 민경은 벽에 기대 무너졌다. 은지가 달려와 안았지만 민경의 눈물은 멈추지 않았다. 은지야. 나 버림받았어. 은지의 가족도 조용히 압박을 가했다. 부산에서 온 전화는 매일 밤 울렸다. 은지야, 서울서 잘 지내? 남자친구는 없어. 아버지의 목소리는 밝았지만 그 안에 숨겨진 기대가 은지를 옥죄었다. 그녀는 거짓말을 하며 버텼다. 아빠, 바빠서. 하지만 속으로는 무너져갔다. 동료들의 괄시가 심해지자 은지는 근무 중 실수를 저질렀다. 교통사고 현장에서 피해자를 구조하다 손을 다쳤다. 민경이 달려와 붕대를 감아주려 하자 선배가 막아섰다. 민경아, 너나 일봐. 은지 혼자 할 수 있어. 그 말에 은지의 눈물이 터졌다. 왜 우리를 이렇게 해?
고립 속에서 그들의 사랑은 더 깊어졌다. 주말에 그들은 서울 외곽의 남산타워로 갔다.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가 도시를 내려다보는 그곳에서 민경은 은지에게 반지를 꺼냈다. 은은한 은반지, 제주 유리로 만든 것. 은지야, 이건 우리 약속이야. 세상이 어떻게 변해도 내가 너 지킬게. 은지는 반지를 끼며 울었다. 민경아, 나도. 영원히. 남산의 사랑자물쇠처럼 그들의 마음은 잠겼다. 하지만 현실은 잔인했다. 경찰서에서 팀장에게 불려간 민경은 경고를 받았다. 소문 그만 퍼뜨려. 아니면 전출 보낼 거야. 민경은 이를 악물었다. 팀장님, 우리는 죄 안 지었어요. 팀장은 한숨을 쉬며 말했다. 한국 사회가 아직 준비 안 됐어. 너희들 때문에 팀이 흔들려. 그 압박은 반역으로 이어졌다. 한 동료, 태민이 은지의 사물함에 쪽지를 넣었다. 레즈비언, 꺼져. 은지가 그걸 발견하고 울며 민경에게 달려갔을 때 민경의 눈에 불꽃이 타올랐다. 이 새끼. 내가 가만 안 둬. 하지만 은지가 막았다. 민경아, 그러지 마. 더 나빠질 거야. 대신 그들은 서로를 의지했다. 한강에서 보트 타며 민경은 노래를 불렀다. 트로트 같은 옛 노래, 제주의 바람을 닮은 멜로디. 은지야, 우리 노래 불러. 힘내보자. 은지는 따라 불렀다. 그 노래는 그들의 저항이었다. 그러나 고립은 점점 극에 달했다. 야간 근무 중 은지가 홀로 순찰하다 괴한에게 쫓겼다. 다행히 민경이 도착해 구했지만 그 장면을 본 동료들은 비웃었다. 또 민경이 구했네. 커플답다. 그 말에 민경이 폭발했다. 너희들, 우리 사랑이 뭐가 문제야? 범죄자 잡는데 방해나 돼. 회의실이 소란스러워지자 팀장이 민경을 징계했다. 민경, 너 일주일 무급 근무 정지. 민경은 고개를 숙였지만 속으로는 불타올랐다. 집으로 돌아온 그녀는 은지를 안으며 속삭였다. 은지야, 곧 끝날 거야. 내가 어떻게든 할게. 징계 기간 동안 민경은 서울거리를 헤매며 생각에 잠겼다. 제주 바다를 떠올리며 왜 이 도시가 이렇게 차갑게 느껴지는지 자문했다. 한국의 경찰 생활은 영웅담이 아니었다. 매일 밤 술에 취한 폭력, 가정 내 학대, 그리고 그 안에서 묻히는 소수자들의 목소리. 민경은 은지의 얼굴을 떠올리며 다짐했다. 내가 변화를 만들 거야. 하지만 현실은 그녀를 비웃었다. 집에 돌아오니 은지의 메시지, 오늘 동료들이 나 피해서 울었어. 민경아, 언제 끝나? 민경의 가슴이 찢어졌다.
근무 복귀 첫날, 분위기는 더 험악했다. 태민이 민경의 책상에 커피를 엎지르며 웃었다. 얘야, 레즈 경찰님. 이거 닦아. 민경은 이를 악물고 닦았지만 은지가 보고 달려왔다. 선배님, 왜 그래요? 태민의 눈이 번뜩였다. 은지, 너도 조용히 해. 너희들 때문에 팀이 개판이야. 그날 밤, 그들은 술집에 갔다. 이태원의 작은 바, 외국인들이 많아 조금 자유로운 곳. 소주잔을 기울이며 민경이 말했다. 은지야, 나 포기 안 할게. 우리 사랑 증명할게. 은지는 고개를 저었다. 민경아, 그냥 이직할까? 다른 데 가서 새로 시작하자. 하지만 민경의 눈은 고집스러웠다. 아니, 여기서 싸워야 해. 도망치면 영원히 후회할 거야. 충돌은 곧 터졌다. 서울의 한 대형 사건. 강남의 고급 클럽에서 일어난 마약 밀매 사건이었다. 팀 전체가 동원되었고 민경은 수사선봉에 섰다. 은지는 지원팀으로 배치되었지만 동료들은 그녀를 무시했다. 은지, 너는 자료나 정리해. 위험한 일은 우리가 현장으로 향하는 버스 안. 태민이 민경에게 속삭였다. 너 오늘 실수하면 끝장이야. 레즈비언 경찰이 마약꾼 잡는다고. 민경은 대답 대신 창밖을 봤다. 클럽 안은 어둠과 음악으로 가득했다. 밀매 조직의 두목이 숨어있다는 정보. 팀이 난입하자 총성이 울렸다. 아니, 총은 아니었다. 조직원들이 휘두른 칼과 쇠파이프. 혼란이 시작되었다. 동료 하나가 다리를 찔려 쓰러졌다. 태민이 뒷덜미를 잡힌 채 끌려갔다. 도와줘. 그의 외침이 클럽의 스피커 소리를 뚫고 나왔다. 민경은 망설이지 않았다. 그녀의 손에 쥔 권총은 떨리지 않았다. 모두 대피해. 은지, 뒤로. 은지는 팀원들을 끌어냈지만 민경은 앞으로 뛰어들었다. 조직원의 칼이 태민의 목을 노리자 민경이 몸을 날렸다. 그녀의 어깨가 칼날을 막았다. 피가 솟구쳤지만 민경은 이를 악물고 조직원을 제압했다. 태민아, 일어나. 태민의 눈이 커졌다. 민경아. 왜? 그 행동은 단 한 번의 순간이었다. 민경은 피 흘리며 라디오를 쥐고 외쳤다. 지원 요청. 용의자 확보. 팀원들이 달려와 조직원을 포박했다.
은지는 민경에게 달려가 상처를 눌렀다. 민경아. 왜 내가? 왜 나 대신? 민경은 웃으며 속삭였다. 너 지키려면 다 지켜야 해. 구급차가 도착할 때 동료들의 시선이 변했다. 태민이 떨리는 손으로 민경의 손을 잡았다. 미안. 나 잘못했어. 하지만 민경은 고개를 저었다. 괜찮아. 이제 끝났어. 병원으로 실려간 민경의 방은 꽃으로 가득 찼다. 팀원들이 번갈아 찾아왔다. 팀장조차 와서 고개를 숙였다. 민경아, 내가 아니었으면 다 죽을 뻔했어. 소문. 미안하다. 민경은 침대에 누워 은지의 손을 잡았다. 팀장님, 우리는 그냥 사랑하는 사람들이에요. 그 말에 방 안이 조용해졌다. 은지는 창밖을 보며 눈물을 흘렸다. 서울의 밤하늘이 처음으로 밝아 보였다. 하지만 반역의 그림자는 아직 남아있었다. 조직의 잔당이 병원 근처에 나타났다. 은지가 홀로 복도를 걷다 그들을 마주쳤다. 너, 경찰년. 그들의 손에 칼이 번뜩였다. 은지는 비명을 지르며 도망쳤지만 계단에서 미끄러졌다. 그 순간 민경이 휠체어로 달려왔다. 상처가 아직 아물지 않은 몸으로 그녀는 은지를 보호했다. 은지, 피해. 조직원 하나가 민경을 치려 하자 그녀는 휠체어를 던져 막았다. 경비가 달려와 제압했지만 민경의 팔에 새 상처가 생겼다. 민경아. 또 왜? 은지의 울음이 터졌다. 민경은 피투성이 손으로 은지의 뺨을 닦아주었다. 너 없인 못 살아. 병원에서의 그날 밤은 그들의 인생을 바꿔놓았다. 동료들은 민경의 병실 앞에서 줄을 섰다. 태민이 가장 먼저 사과했다. 민경아, 내가 소문 퍼뜨린 거 미안해. 너희 사랑, 이제 이해해. 그의 눈에는 진심이 서렸다. 다른 동료들도 고개를 숙였다. 우리 편견이었어. 민경이 내 덕에 살았어. 팀장은 공식 사과문을 읽었다. 민경 경사의 용감한 행동으로 사건 해결. 그녀의 관계에 대한 오해, 경찰서 전체가 반성하겠습니다. 뉴스에도 나왔다. 여경의 영웅적 구조, 동성 커플의 사랑 이야기, 한국 사회의 보수적인 미디어조차 이번엔 조심스럽게 다뤘다. 인권 존중의 시대, 경찰의 변화.
민경은 퇴원 후 은지와 함께 제주로 휴가를 떠났다. 비행기에서 은지는 창밖 바다를 보며 말했다. 민경아, 고마워. 내가 아니었으면. 민경은 은지의 손을 잡았다. 우리 둘이니까 가능했어. 제주의 검은 모래사장. 그들은 맨발로 걸었다. 파도 소리가 그들의 대화를 삼켰다. 민경의 엄마가 마중 나왔다. 처음엔 어색했지만 엄마는 민경을 안으며 울었다. 딸아, 미안해. 내가 아파서. 이제 알았어. 사랑은 사랑이야. 은지의 부모도 부산에서 올라와 서울의 작은 식당에서 만났다. 아버지는 소주잔을 들며 말했다. 은지야, 내가 행복하면 그게 다야. 어머니는 은지의 손을 잡고 속삭였다. 민경씨, 우리 딸 잘 부탁해. 서울로 돌아온 그들은 새로운 시작을 했다. 경찰서에서 LGBT 인권 교육이 도입되었다. 민경의 행동이 촉매가 된 것이다. 동료들은 이제 그들을 언니들이라고 불렀다. 한강 다리 아래 그들이 처음 울었던 그곳에서 이제는 웃었다. 민경아, 우리 결혼하자. 은지의 말에 민경의 눈이 커졌다. 진짜. 한국에서 동성 결혼은 아직 법적이지 않았지만 그들의 마음은 이미 결합되었다. 남산타워에서 자물쇠를 채우고 반지를 교환했다. 영원히. 시간이 흘러 은지와 민경은 훈련소 후배들을 가르쳤다. 경찰은 세상을 지키는 거야? 모든 사람을, 모든 사랑을. 후배들의 눈이 빛났다. 태민은 이제 민경의 가장 가까운 친구가 되었다. 민경아, 고마워. 내 덕에 나도 변했어. 그들의 이야기는 소문이 아닌 영웅담이 되었다. 비가 내리는 한강 다리 아래 은지는 민경의 손을 잡았다. 후회 없어. 민경은 웃었다. 전혀. 너랑 있어서. 그들의 발자국이 물웅덩이를 스치며 서울의 미래를 향해 나아갔다. 사랑은 결국 모든 벽을 무너뜨렸다.